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전 이번 일 분 영상을 통해 심리극 전문가의 전문성을 확인하는 방법 중 하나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특정 심리극 전문가의 전문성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다음 질문을 하고 답변을 기다리면 됩니다.
사회 측정과 심리극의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만약 이 질문에 곧바로 답변하지 못하거나 엉뚱한 답변을 하거나 부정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심리극에 대한 전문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했고 제가 준비한 답변이 타당한지, 제가 진행하는 심리극에 잘 반영하고 있는지 점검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은 나중에 기회된 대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 중에서 Social Work, Sociometry and Psychodrama 번역 요약문을 추천합니다. 사회 측정이 반영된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을 응원합니다.